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애국 변호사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지금 이 극단적인 주장을 하고 있는 일부 정치인들이 국가보안법을 폐지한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해서 그 국가보안법 폐지 논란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여기 나왔습니다. 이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려는 자들이 하는 주장은 국가보안법은 무슨 구시대적인 법이다, 북한을 법으로, 북한을 적으로 주장하는 그런 나쁜 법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국가보안법에는 북한이라는 단어가 나오지도 않고 북한이 적이라는 말이 나오지도 않습니다. 국가보안법은 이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뒤집고 국가의 변란을 주장하고 꿈꾸는 자들을 처벌하는 법입니다. 즉 대한민국을 싫어하고 이 나라를 없애고 이 나라와 다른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려고 하는 그런 자들을 처벌하는 법입니다. 그런 단체, 반국가단체 중에 하나가 현재 북한인 것입니다. 그럼 북한이 적이지 적이 아닙니까? 작년에 우리나라 어민 한 명을 북한이 총으로 쏴 죽이고 불태운 거 모르십니까? 그게 친구 같은 민족이 할 짓입니까? 그게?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반국가 단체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민을 쏴 죽인 것에 대해서 문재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높이 산다고 했습니다. 높이 산다고. 잘했다고 했습니다. 그게 바로 저 청와대에 있는 문재인의 생각입니다. 김정은이 사과했다고 잘했답니다. 우리나라 국민을 쏴 죽였는데. 그리고 국가보안법 폐지에 대해서 저들은 왜 저렇게 그 법을 폐지하려고 주장하는 걸까요? 제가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사기죄가 폐지되기를 가장 바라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바로 사기꾼이죠. 사기죄가 없으면 마음 놓고 사기를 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 경찰분들도 많으시니까 잘 들어보세요. 그럼 절도죄가 폐지되기를 가장 바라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바로 도둑놈들이죠. 절도죄만 없으면 마음 놓고 도둑질을 할 수 있으니까. 강간죄가 폐지되기를 가장 바라는 사람은 누굴까요? 당연히 성범죄자들이죠.
그러면 국가보안법이 폐지되기를 가장 바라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바로 국가보안법에서 정하는 국가 전복을 꿈꾸는 자들이겠죠? 그 사람들을 저 문재인은 뭐라고 했냐면 먼저 꿈꾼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저 문재인이 말하는 그 먼저 꿈꾼 자들이 바로 국가 전복을 꿈꾸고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 같은 일반 국민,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들은 국가보안법이 폐지되는지 말든지 큰 관심은 없는데 저들은 왜 저렇게 국가보안법이 폐지되기를 바라느냐? 그것이 폐지되는 것이 그들에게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이고 그게 폐지되지 않는 한 자기들이 목소리를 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이 꿈꾸는 세상은 자유민주주의적인 이 대한민국이 아니라 다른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설명드렸으면 저나 국민들이나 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은 국가보안법이 왜 중요하고 반드시 이 나라에 있어야 하는 법인지 잘 아셨을 거라 믿습니다. 제가 오면서 뉴스를 보니까 김일성 회고록, 즉 세기와 더불어라는 그런 불온서적을 출판한 출판사에 얼마 전에 경찰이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압수수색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는 지금도 이 나라에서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주일 전에 검찰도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일부 사람들을 기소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안 쓰는 법이 아니라 현재도 엄연히 존재하고 적용되고 있는 법이고, 이 문재인 정권 들어서는 그 국가보안법의 중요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써 국가보안법 왜 필요하고 반드시 있어야 되는지 다 아시겠죠? 다른 이슈가 있으면 또 제가 나와서 이렇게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